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금 오늘은 축구를 할 겁니다.
그지?
축구 이거.
너, 너 뭐 뺐냐?
어?
얘 눈깔 있었나?
눈이 없어. 오늘 축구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
어, 뺐는지 그랬나?
어, 어, 달리. 근데 제가 하는 법 알려.
리필이야?
이게 패스고 이건 여기 때 누르면 그냥 넘어가요.
리필이 뭐야?
이걸 누르시면 돼요. 쭉 타고 싶을 때는 이걸, 뭐 패스하고 싶을 때는 이거는 이게 방향키예요. 네요. 어, 패스. 자, 여기 고마워. 간다. 슛. 예. 음, 야, 내 거야. <laughs> 음, 이거 안 돼. 골이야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맞다. 패스. 패스야. 어, 여기서. 아, 씨. 진짜. 아이. 아, 골이 패스. 음, 음, 아, 안 돼. 감히. 감히.
근데
패. 예.
이게 했는데도 엄마가 안 해주는데.
음, 안 돼. 안 돼.
이게 리필만 안 해주고 아니, 이 대 일 했는데 그냥 그거 얼마나 많잖아.
안 돼. 음, 감히 파워.
그래서 아니, 리필만 안
안 돼.
리필만 이백팔십
그렇지. 오케이.
리필만 얼마였지?
파워.
리필만 얼마야?
안 돼.
리필 오십삼. 그래? 맞네. 리필만 얼마야? 잘생긴다. 나한테 가면
간다.
그 깨끗하게
간다. 이로 돌진 파워. 돌진은 아니야. 아이샤. 아, 돌진 파워. 빠, 안 돼. 음.
지금 어떻게
응, 패스. 패스 꼬리. 아이, 또 잡네.
아, 이게 이백 십일 그냥 세 개.
잡아. 빠세이. 아, 어.
이백팔십, 어, 십만 오십만 원 몇 킬로 얼마나 지금 들어가고 있어?
패스. 에이, 공격, 아이샤.
안 되지. 꺼지잖아.
음, 내가 막을게.
이건데? 아까, 아까, 아까 오십 원 오십만 원.
음, 그래. 미아트 패스다. 고마워.
음.
아, 야, 패스. 음, 꼬리, 꼬리, 아이.
이거 괜찮아?
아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냥 정말
어, 간다. 그래? 어. 응. 저 간다. 아, 아이씨. 아, 아, 아. 사람이 폭력하면, 나, 이로 돌진이다. <laughs> 돌진 파워. 돌진, 아이씨.
오, 이, 팔, 삼, 사,
예, 예, 이 녀석. 녀석, 안 돼. 왔다. 예, 야. <laughs> 그냥 가. 그냥 가. 돌진. 사람 없는 대로. 아. 어, 안 돼. 안 돼. 안 돼. 누구라도 막아. 수비. 어.
구,
음, 아, 그냥 간다. 돌진. 돌진. 그냥 돌진하다가 사람 때려버렸네.
칠, 이, 오, 구,
파워, 패스. 아, 응, 고마워. 간다. 슛!
오,
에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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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어. 어, 에어. 나 먼저 간다.
칠, 일, 삼, 삼,
바이. 으이, 응. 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 발로 차버렸네.
육, 오, 칠, 육, 오,
으야, 오케이, 찬, 잤다. 패스, 오케이, 고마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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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꼬리, 아, 이거 이 대 일 당했는데. 음, 응, 어, 어, 막아, 막아!
음, 됐다.
아, 안 돼! 감히?
아, 오빠 준 거.
개, 아,
봉투. 응.
어디서 감히. <laughs> 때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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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간다! 왜?
맞아. 효과
<laughs>
응. 엄마 오늘 협박할까? 응? 응, 응, 응.
음,
전략 안 먹어? 응, 빨리 먹어.
에이.
응. 근데 효과 별로 없어? 아니, 이거 또 일주일에 엄마 또 몇 번 먹었어? 네 시간에 한 번씩 세 번 먹는 거야. 아니, 네 시간에 한 번씩 먹었어? 응. 그 하루 종일 내가 두 시간 동안 세 번 먹으면 되는 거야.
오케이!